네, 안녕하세요. 클라스한결 김광중 변호사입니다. 예, 저는 주로 투자자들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분식회계 등으로 해서 피해를 입은 분들의 피해 구제를 위한 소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 유배당 계약자들한테는 삼성그룹이 어떤 구조를 통해서 지배구조를 유지하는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삼성그룹 지배구조를 위해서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거는 삼성생명, 삼성전자나 뭐 이재용 회장이나 이분들한테나 관심 대상이고 이익인 거지, 유배당 계약자들한테서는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삼성생명 주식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 팔아서 배당을 받는 게 중요한 거죠. 그게 원래 약속받은 거니까. 그러면 삼성그룹 입장에서 삼성전자 주식을, 삼성생명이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을 외부에 팔기 싫으면 그룹 내에서 다른 회사가 사면 돼요. 돈 많은 회사들 많이 있잖아요. 삼성물산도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있고, 굳이 또 이게 금융회사 말고, 그죠? 삼성화재나 삼성생명 말고 다른 돈 많은 계열사가 삼성전자 주식을 사든 아니면 삼성전자가 자기가 자기 주식으로 사든 뭐 그렇게 해서 지배구조를 유지할 수 있는 건데, 근데 그렇게 하려면 비용이 들죠, 사실은. 어쨌든 삼성생명은 처분하는 게 되니까 배당을 줘야 되고 세금을 내야 되고 거래하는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세금이나 비용이 드는 거죠. 또 그 주식을 사는, 예를 들면 삼성물산이 산다. 그럼 삼성물산이 어쨌든 돈이 나가야 되니까 그게 싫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걸 위해서 왜 유배당 계약자는 희생을 당해야 되고, 왜 우리 국민들은 다른 사람, 다른 기업들은 다 법을 지키는데 삼성생, 삼성을 위해서만 우리 법이 어그러지는 이 상황을 용납하고 있어야 되냐, 이거죠. 지금은 논란은 아이에프알에스 일탈을 허용할 거냐 말 거냐 이 문제로 가지만, 현상에서 그렇게 논의가 가고 있지만, 실제 논의는 삼성생명이 배당, 유배당 계약자들한테 돈을 줄 거냐 말 거냐 이 문제인 거예요. 돈을 줘야 되니까 돈을 줘야 된다고 부채로 기재를 하라는 거고, 삼성생명 그게 싫은 거고요. 그래서 삼성생명이 그러면 우리는 주식 처분 안 할 거고 유배당 계약자들한테 돈 안 줄 거다.
계약할 때는 돈 준다고 했지만 이젠 안 줄 거다 라고 선언을 하든가. 어, 그러면 진짜 삼성생명 계약자는 이제 소송해야죠. 이제 삼성생명이 돈을 주겠다고 약속했냐 안 했냐? 약속했죠. 그럼 돈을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돈을 줘야죠. 근데 그걸 안 하기 위해서 자꾸 회계를 비틀고 이런 일을 벌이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삼성그룹의 지배구조가 나오는 거는 하필 유배당 계약자들로 받은 돈, 그 돈으로 지배구조의 핵심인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으니 이게 자꾸 지배구조 흔들린다는 그 문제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생명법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래서 문제의 원인은 남의 돈 빌려가지고 나중에 이 돈 받아서 이게 이익 내면 돈 이익 난 거 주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해놓고 남의 돈 받아가지고 자기네 지배구조를 만들어 놓고는 그 지배구조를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 그리고 더 이상 돈 들이지 않고 그 지배구조를 유지하고 싶은 그 욕구 때문에 벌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의 지배구조 유지하는 거, 뭐 그거는 그쪽 사정이고 하시되 그렇게 하시라고 하시는데 돈 줄 건 주고 그러고 그걸 하셔야 되는 거죠. 근데 그 매각을 꼭 시장에서 매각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장외에서 팔면 되잖아요. 장외에서 삼성물산한테서 팔면 되죠. 삼성물산이 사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사든 주가 폭락 안 하죠. 어쩌면 지배구조 개선됐다고 주가가 오를지도 모르죠. 저는 이제 우리 사회가 삼성전자 가스라이팅에서 좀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가스라이팅이잖아요. 삼성전자가 우리 경제에 많은 기여를 한 점 분명하죠. 그걸 누가 부인을 하겠어요. 그죠? 근데 그거는 그거고, 돈을 많이 벌고 산업적으로 발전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상한 지배구조를 통해서만 해야 되냐. 왜 삼성만 법을 위반해서 꼭 삼성만 회계처를 이상하게 해서 꼭 삼성만 예외를 인정받아서 그렇게 해야 되냐. 만약 그걸 조금이라도 지금 구조를 조금이라도 허용을 하지 않으면은 삼성전자가 망하고 삼성그룹이 망하고 대한민국이 망하고 이런 위협을 우리가 받으면서 수십 년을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전체가, 대한민국 국민이 삼성이라는 그 존재 때문에 가스라이팅을 당해온 거죠. 이 공동체가 유지가 되는 거는 사실은 다양한 이해관계가 있고 복잡하게 서로 얽혀 있지만 어떤 일관된 기준이 있고 거기에 따라 다 따르기 때문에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도로 가다가 빨간불 있으면 멈춰야죠. 사람이든 차든. 그건 다 똑같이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우리 사회에서 계속 여기는 빨간 줄에 멈추면 하게 안 돼. 멈추게 하면 안 되는 그런 곳이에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회사예요. 거기가 삼성이었잖아요. 왜 거기만 그렇게 해야 되냐 이거죠. 거기도 법 지켜가면서 기준 지켜가면서 돈 벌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원칙을 지키면, 기준을 지키면 대한민국이 망할 거다. 그러면 대한민국이 누군가가 계속 그렇게 원칙 지키지 않고 반칙을 쓰게 하면서 그렇게 해서 유지가 돼야 되는, 그렇게 해야 유지가 되는 나라인 건지, 그렇게 유지, 그렇게 해야만, 누군가가 계속 반칙을 해야만 우리 공동체가, 공동체가 유지가 되는 건가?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 삼성의 가스라이팅으로부터 벗어날 때가 된 거고, 이번 삼성생명 회계 처리가 우리가 그 삼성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는 첫 시작이고 계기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